안녕하세요. 앤디의 피클볼 앤디입니다. 오늘은 피클볼 네트를 어떻게 설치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간단하고 굉장히 쉽습니다. 잠깐 한 번만 보셔도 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같이 한번 해보시죠. 네트가 있습니다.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하고 이거는 사이드에 놔두는 겁니다. 그리고 요건 가운데 이렇게 끼면 저기 가운데가 되는 거고요. 딱 세 가지만 알면 됩니다. 딱 보기에 이거 옆에 놓는 것 같죠? 그 다음에 이렇게 약간 휘어진 거, 이렇게 됐다 휘어진 거, 요게 사이드에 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요게 두 개가 있어요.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저쪽 사이드, 하나는 이쪽 사이드. 그 다음에 요 보시면 한쪽에는 그냥 단면이 잘라져 있고 한쪽에는 이렇게 끼게끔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끼게끔 보이시나요? 이렇게 끼게끔 되어 있고 한쪽에 그냥 단면으로 그냥 잘라져 있죠. 그런데 딱 한 개만 요건 양쪽으로 이렇게 이건 양쪽으로 다 있어요. 그럼 이건 뭘까요? 요게 가운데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. 뭐 번호를 생각하고 자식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끼웠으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끼면 되는 겁니다. 대충 가운데 왔다 싶으면 아까 양쪽으로 다 이렇게 홈이 돼 있는 거 있죠? 요걸 끼는 겁니다. 자, 요거 가운데 대충 가운데다 싶으면 이걸 끼고, 그 다음에 요걸 이제 가운데쯤에 이렇게 딱 껴주시면 돼요. 요렇게 계속 연결하시면 돼요. 맨 처음 네트 살 때는 이게 다 빠져 있을 거예요. 이게 다 빠져 있는데 끼고 난 다음에 이건 더 이상 이제 안 빼도 되는 거죠. 왜냐면 어차피 계속 끼워야 되는 거기 때문에 맨 처음에 한번 샀을 때 이렇게 따로 나와 있지만 요거 갖다 이렇게 끼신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요거 이제 안 빼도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한쪽 먼저 끼울게요.
여기서 보시면 요 가운데 대 꼽는 데 있잖아요. 여기하고 이 넷하고 이렇게 반대쪽이 돼야 돼요. 왜냐면 실외에서 바람이 불어도 이게 잘 넘어지거나 아니면 이게 기우뚱거리지가 않아요. 그래서 뭐 실내에서는 바람이 안 부니까 뭐 큰 상관이 없는데, 실외에서 이걸 설치를 하려고 그러면 이 대를, 가운데 대를 사이에 두고 이 넷하고 이거하고 반대편 쪽으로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? 네트 높이 재야죠. 네트 높이 제일 중요합니다. 사이드 라인의 넷 높이 36인치, 36인치입니다. 그럼 가운데는 34인치. 사이드 라인 쪽에 36인치, 36인치를 하면은 여기는 딱 34인치가 되게끔 돼 있어요. 약간 이렇게 쳐져 갖고. 여기가 피클볼 구장이 아니고 테니스장인데 제가 네트 설치하려고 여기에 왔습니다. 네트 설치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쉽죠? 여러분들 해보세요. 한두 번 하다 보면 금방이에요. 잠시만 기다리세요. 하나 더. 이렇게 다 해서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접잖아요. 그러고 난 다음에 한 바퀴 이렇게 X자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말아 주시면 나중에 이게 엉키는 걸 방지할 수가 있어요. 물론 이렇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. 자기 마음인데 이렇게 하면 조금 그 엉키는 게 덜 엉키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사용할 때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앤디였습니다.